자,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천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스카이캐슬이에요. 스카이캐슬을 SUV 차량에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하고 야외에 나와서 실질적으로 피는 영상, 그리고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설치, 철거하는 영상, 그리고 요번에 이 제품을 출시하면서 저희가 여기에 딱 맞을 수 있을 정도의 타프를 개발을 했어요. 요 타프까지 두 가지 형태를 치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풀 테이크로 한번 계속 찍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저희가 이거 개발한 사다리 확장 브라켓이고요. 요거는 별도 가격이 있습니다. 왜냐면 SUV 차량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스포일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를 걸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브라켓을 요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사다리를 걸쳐주시면 됩니다. 요 부분에 이렇게 걸쳐주시면 요 스포일러에 닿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요거는 천성레포츠 저희가 개발한 거고요. 요렇게 사용하시면 일반적인 SUV 차량에 모두 다 장착이 가능하세요. 요 사다리가 왜 꼭 필요한지, 사다리를 왜 뒤에 달아야 되는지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열쇠를 풀어주시고 얘도 풀어주시고 앞쪽도 열어줄게요. 풀고 열고 그리고 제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열어주시면은 이 고무밴드가 있죠? 고무밴드를 내려주세요. 내려서 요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자, 앞쪽으로 와볼게요. 자, 앞쪽으로 가시면 앞쪽은 운전석 문을 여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열쇠 여신 다음에 열어주시고 내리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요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올리시면 돼요. 자, 올리신 다음에는 고무줄을 똑같이요. 고무줄 똑같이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설치는 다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설치는 다 끝났고, 이제 해줄 것들은 창문들 열어주시고, 그리고 텐션 바 끼워서 뒤쪽에 플라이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 한번 올라가서 텐션 바를 한번 껴볼게요. 자, 여기를 밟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게 밟아도 상관없어요. 자, 텐션 바 한번 껴볼게요. 자, 텐션 바는 4개가 들어있습니다. 4개가 들어있고, 자, 앞쪽부터 껴볼게요. 텐션 바 구멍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맞게 쏙 껴주시고요. 요 밑에 부분, 요 뾰족한 부분이 밑으로 향하게 해주시고, 밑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이거는 뭐 이제 루프탑을 사용해 보시면 다 아는데, 이렇게 손이 쭉 당겨가게 하세요. 손을 쭉 당겨주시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거시면 됩니다. 근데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텐션 바를 당기실 때 모르고 손을 놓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잘못하면은 밑에 유리가 있다, 유리가 깨질 수도 있고요. 사람이 있다면 크게 다칠 수도 있으니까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자, 쏙 들어갔죠? 그러면 이렇게 쏙 잡아주시고, 이렇게 여기다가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쪽까지도 껴볼게요. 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쏙 껴주시고, 자, 해주시고, 이렇게 쏙 한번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셨으면 이렇게 당겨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자, 이렇게 끄시면 완벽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모기장이나 이런 것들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하시면 돼요. 이제 모기장만 닫아볼게요. 보시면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얘는 1100이 조금 넘습니다. 이 상태에서 앉아서 천정에 닿을 수 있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어린애들, 아주 어린애들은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예요. 자, 외부에서 보시면 굉장히 사면이 다 트여져 있어요. 좌우, 좌측에 두 개 창문, 양쪽에 두 개 창문이 있기 때문에 다 트여져 있습니다. 자, 텐트 매트리스 안쪽을 봐볼게요. 텐트 매트리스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결로 방지 매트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결로 방지 매트예요, 이게. 요게 이제 그 안쪽에 공기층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결로를 방지해주는 매트입니다. 그렇지만 루프탑 텐트는 결로가 어느 정도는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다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사다리는요, 저희가 개발한 브라켓 사용 뒤로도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양옆에, 양옆쪽, 이쪽, 뒤쪽 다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사다리 한번 걸쳐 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약간 조절해 주시면 되죠. 높이는 흔들리지 않게끔 잘 고정해 주시고요. 각도가 너무 세면은요, 사다리가 텐션이 있어요. 텐션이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급경사가 나더라도 너무 급경사가 아니라면요, 경사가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창문만 여시면 되니까요. 그러면은 요번에 새로 개발된 타프, 두 가지 타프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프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저희 텐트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사면에 밑쪽에 다 심지 레일이 있습니다. 치는 거는 간단해요. 앞쪽 보시면 이렇게 심지 레일이 있어요. 레일을 뭐 앞쪽이든 뒤쪽이든 아무 쪽이나 집어넣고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으면 돼요, 이렇게요. 근데 가로바가 있으니까 조금 가로바를 넘어서서 가셔야 돼요. 딱 2m로 만들었습니다. 2m로 만들었어요. 자, 요거는 저희가 좀 약간 예전에도 출시했던 건데 가오리형 타프예요. 모양이 일자가 아니고 한쪽으로 가오리처럼 쭉 펴지게 만들었어요. 자, 타프를 다 쳤어요. 타프는 가오리 모양이기 때문에 중간 부분이 약간 밑으로 흘러내려갑니다. 타프들은 또 많이 쳐보셨으니까 저희 타프가 아니더라도요, 심지 작업이 돼 있는 타프를 가지고 계시다면은 다른 타프 5mm 심지 타프를 가지고 계시면 이쪽에 끼고 다 이렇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냥 이대로 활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모양을 한번 볼게요. 아주 초간단으로 설치가 가능한 제트플립의 스카이 캐슬입니다. 스카이 캐슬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천성레포츠로 문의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할인 행사 중이에요. 할인 행사가 있기 때문에 할인 행사 가격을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 행사 중에 구매를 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업자분들, 대리점을 하고 싶은 업자분들은요, 다시 천성레포츠로 문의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천성레포츠는 모든 방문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문 시 미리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 채널에 등록된 영상을 사용하고자 하실 경우 당사 허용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